오늘 급식 메뉴는 차돌 부추 솥밥하고 얼간이 된장국하고 양파 간장절임, 고기 완자전, 소세지 달걀말이, 배추김치입니다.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. 아! 밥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 오늘 급식이에요. 맞네요. 점점 뒤틀리기 시작했어요, 카메라가.
맛있어요. 네?
맛있겠죠?
어?
고기 완자예요.
어디?
고기 완자예요. 이거.
아니, 자꾸 찌개지도 왜 그래?
야르. 여러분, 추가 배식 받았어요. 맛있겠죠? 먹을게요. 빠밤빰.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여기 다음에 또 와야겠어요. 옆에서 트레미오 잡고 잘 먹었나봐요. 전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